점수 잡는
Hackers.
Instant.
Instant 이건 뭐냐면요. 안에도 서 있는 건데 안에 서 있다가 나와 그럼 바로 나갈 수 있는 상태. 즉각적인 이란 뜻입니다. Instant, 즉각적인, 즉석의. 우리 이제 어, 전자레인지 안에다가 바로 나가면 먹을 수 있는 식품 뭐예요? 인스턴트 식품이죠. 그렇죠? 그래서 instant이란 말이 형용사로 즉각적인, 명사할 때는 인스턴트 식품도 가리키고 안에 서 있잖아. 봐봐. 나 이제 나 삼 분 지났으니까 너 언제든 먹을 수 있어. 나 나간다. 준비하고 있는 이 식품이죠. 자, instant 안에 서 있어서 바로 나올 수 있는 즉각적인. 자, instant 형용사에다 ly 붙여서 instantly 즉시. OUS 붙여가지고 여러분 이런 것도 있어요. instantaneous인데요. 즉각적인, 순간적인. 얘도 이제 그냥 instant하고 뭐 비슷하긴 합니다만은 예, 이런 형태도 있구나. 그 다음에 이제 ly 붙이면요. instantaneously가 되면서 즉석으로 이렇게 또 부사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. 예문 가죠. 자, 이때 instant은 access를 꾸며가지고 즉각적인 접근이에요. 어디로 접근하죠? 네, 정보로의 즉각적 접근. instant access 그렇게 출제되겠습니다.